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결혼한다면 국제결혼이 선택이 아닌 시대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다니엘 헤니 씨 소식 한번 보시죠. 결혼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 발표에 대한민국 여자들이 화가 났습니다. 특히 젊은 여자들. 왜냐? 14살 연하랑 결혼 발표를 했어요. 이미 5년 전에 한번 열애설이 있었던 상대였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열애설이 계기가 되어서 뭐 결혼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일단 나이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이분이 보니까 여자분이 모델 겸 배우인데 미국에서 활동을 하고 일본계 미국인입니다. 이름은 루 구마까이. 뭐 일본 이름이네요. 외모도 아시아 느낌의 외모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화난 거죠. 첫 번째 포인트는 나이 차이. 두 번째로는 한국계가 아니고 일본계 미국인이랑 결혼했기 때문에 다니엘 헤니 씨가 국내에서 활동을 많이 하지만 결혼은 일본계 미국인과 결혼하는 이런 거에 그녀들이 화가 나셨습니다. 이 뉴스에 대한 여시의 반응입니다. 와, 나 고3인데 초등학교 때 김삼순 드라마 보고 그랬는데 진짜 깬다. 오우. 일려 눈물의 이모티콘 93 물음표. 그 다음에 93 물음표 물음표. 그 다음은 나이차 양심 있냐 없냐 정말. 그 다음에는 14살 존나게 깬다. 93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내 동생보다도 어림 시읍 비읍. 93 물음표 93 물음표 세미콜론 4개 엥 14살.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했던 배우였는데 14살 시읍 비읍 멀리 안 나간다. 이제 미워할 거라는 거죠. <laughs> 이제 손절이라는 거죠. 안 돼. 눈물의 이모티콘. 나랑 동갑이랑? 그리고 아니 나이차 양심 어디? 이게 정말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여자들이 보면 이게 선택적으로 분노를 해요. 남자가 어린 여자랑 결혼한 경우에는 화를 많이 내세요. 특히 제가 볼 때 이번 케이스도 한국계 미국인이었으면 덜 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일본계 미국인이기 때문에 그녀들께서 더 화가 많이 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과거에 그 미나 씨하고 류필립 씨하고 이 경우는 여자가 더 나이가 많았거든요. 무려 17살. 이때 대한민국 여자들의 반응은 뭐였다? 오히려 축복을 해줬어요. 어떤 식으로? 자, 남자들만 어린 연하 만나서 결혼하란 법 있나요? 축하한다. 그리고 미나 언니 나이에 연연하지 말고 사랑 많이 받으며 사세요. 오히려 이럴 때는 여자들이 <laughs> 응원해줘요. 선택적이죠, 너무. 그리고 제가 그 이야기는 좀 드리고 싶어요. 다른 나라랑 비교하다 보면 우리나라가 제일 심해요. 남자 여자 나이 격차에 대해서, 격차 많이 나는 것에 대해서 이상한 시각으로 도둑놈처럼 보는 어떤 그런 게 있죠. 우리나라는. 외국은 그 정도로 심하지 않아요. 우리나라가 제가 볼 때 거의 1등이에요. 일본도 안 그렇고, 하여튼 서양도 안 그렇고, 동남아도 안 그래요. 근데 이게 된 이유 중에 제가 볼 때, 뭐 제가 단정은 못 짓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 여자들의 가스라이팅이 아닌가. 과거보다는 지금 좀 덜해졌어요. 한 15년, 20년 전만 하더라도 5살 정도만 차이 나도 도둑놈이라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4살 안으로 해야 된다. 그런 분위기가 실제로 과거에 있었어요. 5살 이상 만나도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냐? 그랬거든요. 요즘은 좀 덜하지만. 그런데 남녀가 서로 좋다고 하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laughs> 나이가 뭐 그리 중요해요. 하여튼 제가 볼 때 이거는 대한민국 여자들의 가스라이팅이다. 특히 나이 많은 여자들이 이렇게 나이 격차를 뛰어넘는 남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특히 30대의 어중간한 나이들 있죠. 지금 이제 거의 막차 직전인 여자들은 이런 현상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 본인들한테 좋을 건 없잖아요. 뭐 다니엘 헤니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뭐 30살이나 뭐 20대 만난다 이래버리면 하나죠. 이러니까 여자들이 자기들의 몸값을 사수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없잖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자들이 나이가 많은 거는 괜찮고 남자가 <laughs> 나이 격차 많으면 안 되고, 참으로 웃긴 비페미니즘의 또 한 현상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또 그렇지만은 요즘 어떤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흐름을 보면 작년 11월에 베트남론이 스타트를 했잖아요. 주갤에서. 이 스타트가 이제 부른 나비 효과들이 지금 한 1년 가까이 됐잖아요. 이게 실제 사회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2023년도에 국제결혼이 얼마만큼 늘어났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내년 아마 3월 달쯤 그쯤이면 이제 통계 자료가 나올 거거든요. 오피셜 자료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또 많은 젊은 남자분들께서 본인들이 직접 많이들 비교 분석을 하시더라고요. 국내 결혼 커플과 국제 결혼 커플의 어떤 사례 이런 거를 검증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저 같은 경우도 많이 비교 분석을 하죠. 근데 비교 분석을 하면 할수록 국내 결혼보다는 국제 결혼이 답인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늙은 여자를 가장 비싼 가격에 결혼하고 존중을 못 받는 국내 결혼, 이것보다는 국제 결혼이 훨씬 현명한 선택인 거죠. 더군다나 일반인하고 남자 연예인은 좀 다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 시청자가 여자잖아요. 영화 같은 경우는 안 그렇지만은 일반적인 방송국 같은 경우는 여자들 눈치를 많이 봐야 되죠. 그런데 지금 뭐 송중기 씨 같은 경우도 국제 결혼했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뭐 나중에는 무슨 해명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자기가 국제 결혼함으로써 뭐 커리어에 좀 손해를 볼 것 같다, 그런 발언을 한 적도 있어요. 중국 언론하고 인터뷰를 했을 때. 일단 심형탁 씨도 국제 결혼했죠. 그리고 전현무 씨 같은 경우도 공개 연애를 두 번 했잖아요. 한국 여자랑. 근데 최근에 발언은 국내 연애보다 국제 연애를 선호한다. 아, 이건 제가 오타네요. 국제 연애를 선호한다라고 발언을 했어요. 뭐 이거는 얼마 안 됐죠. 그리고 다니엘 헤니 씨 같은 경우도 돈은 한국 여자를 통해서 벌고 시청자를 <laughs> 통해서 벌고 결혼은 일본계 미국인과 결혼하고, 아마 인기 있는 남자 연예인들도 국제 결혼이 엄청나게 늘어날 겁니다. 그동안에는 사실 눈치 안 볼 수가 없거든요. 한국 여자들이 주 시청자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리고 이게 늘어나면 당연히 방송국들도 이거 관련된 뭐 어떤 연예 프로그램들이 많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국제 결혼이 더욱더 늘어나지 않겠나. 즉 주갤 베트남 눈이 부른 나비 효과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내년에 일단 통계청에서 나오는 그 결과치가 상당히 궁금해요. 어느 정도 늘었을지. 아직은 저는 초창기라고 보는데 하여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나비 효과는 더욱더 커져서 태풍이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조심스레 전망해 봅니다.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댁에서 노후지원금 수억 받을 때는 우리 결혼. 명절에 제사 음식 준비하라고 하면 너그 조상. 시댁에 전화 한 통 드리라고 하면 대리효도. 국제결혼이 곧 효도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외국 여자들이 시부모님들한테 어떻게 하는지 많이 관찰합니다. 뭐 공중파에서 나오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뭐 고부간의 갈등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좀 부정적인 내용도 있고 뭐 긍정적인 내용도 있고, 많은 분들의 후기라든가 이런 걸 저는 계속 서칭을 하고 있어요. 나름대로 이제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 보면 외국 여자들이 훨씬 잘합니다. 훨씬 가족적이고. 우리나라는 너무 그 핵가족화가 극단으로 간 것 같아요. 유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극단적이지 않아요.
엄청 가족적입니다. 미국도 가족적이에요. 특히 이제 보수적 청교도 쪽, 이쪽일수록 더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는 하여튼 뭐 문화만 새로 들어오면 극단으로 가죠. 핵가족화도 지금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 말이 맞아요, 이거는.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저도 국제 결혼을 염두에 두고 교제 중입니다. 그런데 말하는 게 한국 여성과 다릅니다. 결혼하면 맞벌이 하라고 하면 하겠다고 하고 일 안 힘드냐고 2, 3일에 한 번은 물어봐 줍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거 안 물어보죠. 한국 여자들은. 물어보는 여자들은 드물죠. 남자가 돈 벌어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건 기본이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리고 조그만 선물에도 너무 고마워합니다. 물론 진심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 지금 보기에는 확실히 한국 여성보다 더 마음이 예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한국 남자들이 어렸을 때부터 가스라이팅을 엄청나게 많이 당했죠. 여자한테 잘해야 된다. 여자한테 잘해야 된다는 그런 가스라이팅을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대부분 한국 남자들은 잘하는 것 같아요. 여자들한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외국 여자들이 볼 때는 누구랑 비교할까요? 자국 남자들하고 비교를 많이 하겠죠. 자국 남자랑 비교해 봤을 때는 한국 남자들이 다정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대다수 국가의 여자들이. 근데 또 국제 결혼했거나 국제 연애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 여자들한테 하는 거 반만 해도 여자들은 충분히 감동한답니다. 넘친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로 본다면 외국 여자가 훨씬 쉬운 거죠. 똑같은 경우라고 했을 때. 그리고 한국 여자들은 많이 잘해줘도 별로 고마워하지 않죠. 오히려 더 요구하죠. 누구랑 주변이랑 비교하면서 주변의 친구들, 언니들 뭐 이런 거 비교하면서 누구는 이번에 뭐 자기 남편이 뭐 무슨 선물해줬다, 백을 선물해줬다, 뭐 등등등 비교하면서 끝이 없어요. 근데 외국 여자들은 이런 비교 문화가 우리나라 여자만큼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뭐 <laughs> 대한민국 남자들 정말 힘들다, 너무 힘들어졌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그리고 주계의 베트남 논이 부른 나비 효과들이 이제 점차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일본의 사례를 보더라도 일본 같은 경우도 국제결혼이 1980년대부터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다가 이제 그때 일본 여자들이 깽판을 많이 쳤죠. 그러다가 그게 2006년도까지 거의 20년 동안 국제결혼이 늘어났어요.
그러다가 2006년을 고점을 찍고 수직 낙하를 해버렸거든요. 국제결혼이 이제 그때 끝난 거죠. 그 전까지는 계속 올라갔거든요. 20년 정도. 우리나라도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2023년이 원년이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은 엄청나게 늘어날 것 같고, 또 연예인들도 여자들 눈치를 많이 봐야 되지만 요즘은 알바노 모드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돈을 좀 벌 만큼 벌었던 남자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돈도 어느 정도 벌었겠다. 그러니까 이제 여자들 눈치 안 보고 소신껏 행동하는 흐름이 많이 전개되면서 또 이런 것들이 뭐 하나의 어떤 바람을 부는데 촉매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